오케이. 아, 그래요?
Five, four, three, two, one.
네모 빼줄게. 빼줄게요. 네모
집중, 전략, 그리고 폭력.
빼줄게.
충성심이 뭔지 아무것도 모른다.
아, 옌병 물약 빨았다. 뭐 상관없고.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육신은 필히 부패한다.
따라 됐다. 미강님 일.
키리안, 나를 지켜라.
어떻게 지금 자르실 수 있지? 생무 딜 좀 합시다, 님들. 생무 피가 좀 많다 지금.
집정관님을 위하여.
영원한 흉터도 있는 법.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벗어났습니다.
키리안의 검보다 예리한 것은 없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암사, 교차. 원딜은 한 명씩 따로따로 있는 사람 가서 가막해주고, 교차된 건 무조건 태잉합니다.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괴사는 끝없이 퍼져나갈
그래, 됐다. 이렇게 세 개. 그렇지. 나이스.
집정관님을 위하여!
네 영혼에 룬을 새겨주마.
넘겨요, 이제. 올라와서 해제 받고. 천천히 올라와도 돼.
사거리가
시간 많으니까. 빨리지 않게. 해제, 해제.
오만 이놈들의 허점이다.
소유님 해제.
죄악의 무게에 짓뭉개져라.
자연의 야수들, 돌진!
감사 와요. 감사.
달콤한 오만이로
원딜 감악해주고 대상자는 개생기.
내 아이들의 양분이 될 것이야.
Good job. 좀만 더 붙여볼까? 살짝만, 탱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살짝만. 오케이, 좋아요. 그 정도까지만. 좋았어. 근데는 최소 잡고. 회오리 안 맞게. 회오리 나올 거니까 좀.
공포 속에서 떨어라, 필멸자들아.
메시아틸.
자연은 정복당하지 않는다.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조심 조심. 오케이. 땡겨되고요. 됐어요. 다음 시야는 천천히 그냥 힐업만 해놔요. 팔십 퍼센트까지만 채워놔. 그냥 파손 터지면 바로 그냥 저 시야 터트리면 돼요. 그게 실력입니다, 여러분들. 보여주십시오. 좋아, 지금 시야틸 좋아. 됐어. 내비둬 이제 시야.
한 구십 퍼센트까지만 채워놔, 시야. 컨트롤해서. 어, 괜찮아. 정고 나이스야. 자, 셉, 바질토, 바질토.
정확하로 너희를 파괴로 인도할 소리다.
자, 넓게 상기하시고, 바닥만 피하세요. 바닥만. 바닥만 피해, 바닥만, 바닥만, 바닥만 피해. 님들 정면 조심, 정면 조심.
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주.
자. 자, 소생 좀만 쳐도 될 것 같아. 소생 지금 딜 되게 좋거든? 소생딜이에요, 소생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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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너무 좋아요. 소생딜에
분노를 피할 곳은 없다.
회오리 나오고. 소생 밀면서 넘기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넘기자. 넘기자.
내 갈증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넘기자. 오케이, 이번 리셋 됐어요. 깔끔하게.
가까이 해야 합니다.
자, 소생짤 한 번 더 봐주고. 한 번 더 봐줘, 소생짤.
진정한 용기를 보아라.
자, 밤사 준비하시고요. 밤사 준비.
내 갈증 채워지지 않는다.
다음 짤 내가 볼게요. 다음 짤 내가 볼게. 그 다음 짤엔 황조님. 전쟁짤. 다음 짤은 죽기님. 죽기님. 붕대를 패주고 생선 빨고. 그렇지. 됐어. 다음 짤 아무나. 아무나 짤 도와줘.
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오케이. 다음 짤 내가 볼게.
꺾이지 않는다.
흰교대.
내 창은 심장을 놓치는 법이 없지.
공포 속에서
떨어라 필멸자들.
다음 짤 도와줘. 생선 빨고 개생기 키고. 개생기랑 생선 빨고.
않는다.
제일 아픈 타이밍 지금. 잘했고.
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주마.
꺾이지 않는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됐어요. 책무 있어. 녹여요. 필요 파고.
내 갈증 결코
다음 파손 안 나가. 그냥 밀어 그냥 딜. 파손 안 나갈 거야. 밀어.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밀어요.
내 발밑에 엎드려라.
밀어 그냥. 마무리됐어. 오케이, 고생하셨고. 아, 십오 분이네.
파멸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쫄 잡으면 삼십 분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고생하셨고, 일요일날, 일요일날, 어? 비가 나왔다. 일요일.